하나 집.
집 주영.
오케이.
하나 릴파
이거
우리 좀비.
팟길.
시장 둘이야, 시장 둘.
대퇴, 대퇴시장.
네. 집 팟길.
대퇴시장 팟길집.
좀비다. 까비.
아깝습니다. 동시.
까비 아깝소.
네, 까비요.
<clears throat> 쏘로록 턱.
어, 한이가 어렵다.
아이고. 아, 근데 잘하셨어요, 충분히.
자리 없나요?
하나 태시,
파단 궁수 파단 궁수.
릴파 가운데 저승 와저 하나 태시, 하나 태시,
하나태시.
오케이.
팟길.
안 봐도 파단 기어 들어갈 거 뻔하다.
지금 못 들어오게 막고 있어요. 팟길.
저 가도 될까요?
들어갔나 본데, 쭉?
오세요. 쭉 왔어요.
정문.
저 3번까지 뺐어요.
갔어.
네.
와, 매크로 좆된다.
<laughs>
와, 파단에서 저런 모션으로 댕기네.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저 3번 먹었어요.
얘 아직 얘 매크로 쓰나?
갔다. 3번에서.
오케이.
주영님 아직 쓰는 것 같은데?
2번 와리가리.
오케이.
뭐 보이면 말해주세요.
갔어요?
네, 지금 1번에 승호 있다.
갔다 2번.
지원아 바로 빼.
응.
오케이.
형 뺀다 나?
어,
안 보여.
저희 2번, 저희 2번.
여기서 한번 컷하고 가자.
오케이.
컷, 1번.
기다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저희가 갈게요.
지원아 빼.
빼고. 응. 한번 올 거야.
응.
오케이. 쏴, 쏴.
저희 갔어요. 저희 1번 먹음.
오케이.
갔어요? 지원아 한번 쏴줘.
쏠게 우리.
쏘, thank you.
너네 빼보세요.
빼. 나 못 쏴줘, 못 쏴줘.
오케이, 오케이. 우리 빼자, 우리 빼자.
오케이.
<clears throat> 쏴.
지원아 여기까지 빼.
응, 쏴.
봐도 되면 말 좀.
한번 와보실래요?
오케이.
기다, 기다, 기다.
빼봐.
어.
빼봐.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하자. 빼자 우리.
오케이. 지원아 난 내려갈게.
어. 그 올라와서 쏴줘.
아.
어.
아이,
나이스.
어, 좋았습니다.
나이스. 샷이 좋아. 우리 팀.
샷이 좋아 우리가.
나 뒷뜰 아니야.
당연하지.
동우야.
내 동호회.
<laughs>
뒤뜰동은 알겠다.
홀 하나, 시장 하나,
헐. 와, 이러면 팟길을 못 간다 근데.
저승 문화.
오케이.
저승 뭐나 하나 팟길.
태시 하나 있다.
이러면 파단을 갈 수가 없다.
대태저승, 대태저승.
근데 그냥 간다.
응, 그냥 가자.
고맙다 주영아.
<laughs> 정혜마.
괜찮은데? 그만 싸라.
근데 쟤네 느려서 못 왔다 이미.
뭐야, 3일인가? 저기 3일인가 본데? 아, 아니네.
까비.
씨다. 좀 맞춰봐.
오, 매섭다.
어, 벽타를 못 맞춰. <laughs>
아이고야.
나이스.
나이스. 아, 아, 호무가.
아, 공격. 정문 셋인데. 정문 셋? 하나 쭉 본다, 형.
<clears throat> 나이스.
컷.
나이스.
내 밖길 뚫는 중?
팟길 둘, 팟길 둘. 나이스.
나이스.
이야.
와, 숙주가 잘했다.
이야.
와, 지렸다, 동재님.
어, 뭐야?
저 파단 승률
파단의 동제.
아,
100%거든요, 요즘에?
이야.
하나태식, 궁수, 와저,
아, 씨발 헤드산. 아,
지린다.
저승, 대태, 릴파, 집,
C 다시?
전판 누구 좀비였죠?
하나,
이번 링구.
오케이.
링구 빼고, 릴파 집, 공수, 와저, 저승 대태.
와저, 저승, 대태,
대태?
대태?
저승, 대태.
머나 쪽 대태였거든?
잠깐만, 잠깐만, 사운드 좀 들어보자.
이거 파단 깃.
파단 갈라고 하는데,
오케이.
파단 갔어?
음.
오케이.
나 너 후문 쪽으로 간다?
원민님이랑 저랑 정문 볼게요.
정문 둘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동훈씨. 아직 너 혼자다?
3번 방.
잠깐만. 아, 뒤에 왔어?
숨어있다. 그 테이블. 오케이. 2번 갔다, 2번 갔다, 2번 갔다.
기역자 2번?
우리 정문? 이제 간다?
응.
와봐, 너네.
오케이.
우리 밀려에 나오지 마.
응.
어.
2, 3, 4, 5, 6, 7. 1, 2, 3.
와, 나오셈, 그냥.
간다?
파디, 파디, 파디.
파디 간다. 나와, 나와.
너 바로 나와?
어, 파디
머나떨.
머나떨, 머나떨.
갔다.
오케이. 나 바로 갈게. 아, 이러면 내가 쫓아야겠다. 어, 뭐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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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로 갔나 보네.
맞아, 쪽인 것 같은데?
와저 갔다, 와저 갔다, 와저 갔다.
어, 수상.
오케이. 숨는 거 조심.
와저 쭉 갔어?
쭉 갔어? 바로 가자.
응, 가자.
어, 뭐야, 여기?
응, 쭉 갔네. 숨어있는 거 조심. 아, 쓰리깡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쓰리깡 조심.
쓸 거 없는데?
아, 뭐나. 아, 씨.
뭐야.
생존하자.
빨리 빼자, 빨리 빼자.
어.
쏘리.
빼. 숙주 내 쪽에.
여기 가운데 쪽으로 올 수 있나?
1종 가운데 갔어.
뭐나 하나.
어, 오케이. 어. 우리 태시 먹었다.
1종 보이면 말 좀요.
우리 태시 먹었다.
어.
1점 안 보여.
잠깐만, 저거 살려줘야 되는데.
잠만.
1종 내 쪽에. 아, 네, 돌아볼게요.
어디로 올 수 있어?
죽었다.
내 머나 2층 봐줄게.
아, 못 돌았다.
아.
돌았다.
까비, 까비.
대, 대, 둘.
이제 머나에서 둘 가요.
응.
아, 샷 왜 이러?
파킬 하나, 가운데 하나. 파킬 하나 더, 1종 파킬 하나 더.
확길 하나?
거기 둘이다?
확길 둘? 어. 너 숨던가? 어디 뭐 튀어봐.
<clears throat> 나 하나 먹고 있다.
1종 가운데.
아! <laughs> 미안하다.
까비.
<clears throat>
어, 홀로 됐으면 집 붙었을 것 같은데. 아, 내가 샷을 못 쐈네.
아이고. 아,
가비.
까비.
가위.
<clears throat>
시장 하나, 모나 하나, 파킬 하나,
뒷공주.
집.
집 하나.
오케이.
조졌네. 와, 죽고 싶다. 와, 이게 어떻게 저기 쏙 들어가지?
총타 잘하네요.
까비요.
까비요, 죄송합니다.
대체리퍼.
저승 빼고.
제텔 1파.
배틀 1파, 가나태시,
저성 빼고.
궁수 팟길 같은데?
링구 모나.
링구 뭐나?
링구 뭐나 궁수 팟길.
링거 와저 쪽. 팟길.
궁수 팟길.
한글라나?
깰?
팟길이었는데 모르겠어요.
우문 보인 거 없어.
뭐지? 집 사운드 잘못 들었나?
그, 뭐야.
집, 집, 집. 아, 맞네. 바로 들어왔네. 집으로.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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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뒤질 뻔했네.
어. 밖에서 집을 가?
집이야?
네, 집.
네.
방금 2층이었어요.
제가
안 보여. 근데 1 좀비 안 보여.
그냥 가자. 숨어있나 본데? 계속 소리 안 들린다.
2층?
오케이.
2층이다. 지금 2층이야.
계속 2층. 1층 떠나면 말해줄게.
2층?
3명 올라갔거든? 나 나가는 거 본다?
네.
네.
아니.
아, 미안. 아.
와.
지연아, 바로 떨어줘.
아.
1층 숙주 간다.
네.
백야드.
2층 숙주, 2층 숙주야.
백야드 혼자 집이거든?
저 1층으로 나갈게요.
그냥 홀로 빼, 홀로 빼.
나와, 나와.
그냥 홀로 빼, 홀로 빼, 홀로 빼.
올라가면 돼, 이제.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오케이. 1좀 집 갔어?
집 하나 들어갔다.
1좀 홀.
홀 같다.
홀 하나.
1좀 태시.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숙주. 시장으로 가요. 시장으로. 대테로.
<clears throat> 1좀 파겠다.
숙주 잡았어요.
가운데 하나, 태시 하나.
숙주 잡았어요.
야, 1좀 안 보인다. 가운데 주심.
시장.
1좀 가운데 주심. 아니다.
숙주 놓쳤어. 숙주 놓쳤어.
또 놓쳤고.
아, 그냥.
숙주 저쪽.
오케이. 아, 잠깐 이거 뭐
숙주 대퇴.
네.
나가는데? 1좀 뭐 나간다.
뭐나 돌려야 된다. <clears throat> 아니, 왜 거기까지 뺐냐?
어, 돌려봐. 시장으로.
도와줘야 돼. 벙커 가요, 그냥.
우리 느린데 한참 느린데?
아,
아니, 아, 근데 왜 거기까지 뺐지?
못 가요.
아, 까비.
아니 그 홀에서 내려왔는데 가운데서 숙주 바로 와가지고 시장 내려갔어
이거 둥길 나온
아,
바로.
거 없다? 둥길 나온 거 없다?
그러면 어쩔 수 없네. 예. 가운데 둘. 팟길 하나. 숙주 안 보인다.
오케이. 뭐 홀로 가볼래?
홀 하나 올 거야. 홀 하나 올 거야.
어.
홀 하나? 지현아 홀 하나?
홀 왔다.
아, 아, 씨.
까비 까비.
아, 이거 뭐 되겠나 이거.
아,
오.
아, 미안.
아씨.
아, 내가 살았어야 되는데.
아, 근데 우리 인간 너무 좋은데? 동민이 형?
아, 안 맞네. 아, 집, 집 링구.
집 하나? 핫길 하나? 시장 대퇴.
집 하나.
<clears throat>
소야, 소야.
까비.
까비. 어, 저 가운데 있는 누구고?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지현아 나 가운데 밀게 계속.
야, 지린다.
네.
가운데 하나 모나 둘 같은데 이거?
이다.
원하 하나 있고. 아, 원하 둘이다.
오케이, 오케이 나 가운데 밀게.
응,
뭐나 둘.
뭐나 둘에 가운데 하나.
가운데 잡혀있어 우리 지금.
안 좋은데? 이거 숙주가 가야 될
응, 뺄게요.
또
예, 예.
것 같아.
뺄게요.
모나 쪽으로. 어, 뺐다.
지금 가운데 있거든?
가운데 하나랑 모나 쪽 둘이야.
가운데 뭐나 둘, 뭐나 둘 가운데 하나.
까비.
가운데.
뒤쪽에 둘 있다. 어? 태시 저승.
하나 계단.
태시 저승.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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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얘 와저로 갈 것 같은데?
하나 와저 갔다 와저 갔다 와저.
와저 들어갔다. 모나로 가, 모나로 가. 아이, 늦었다.
어, 작겠는데 이거? 한번 걸렸는데?
<clears throat> 가볼게, 가볼게.
근데 우리 뭐나 묶여있어.
이제 올라간다?
늦었어.
돌리겠.
돈다, 돈다.
돌렸다.
어,
어,
못 돌린다, 못 돌린다.
나이스.
돌렸어.
올라간대?
막고 있다, 막고 있다, 막고 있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못 돌리기만 하면 돼.
아, 지랄. 하,
나이스.
나이스.
걸렸다.
지금 막혔네?
좋았다.
하나 뭐나.
머나 하나 있었고,
뭐다 하나.
아까 뭐나 했었는데? 대퇴.
홀 하나 있다. 그, 세 명, 두 명이서 할 수 있어?
네.
잠깐만, 나 도는 중.
해볼게요.
내가 도는 중. 문수님, 아,
셋이 하나랑
셋이 하나 있거든?
돌리게 하지 마요.
네. 대퇴 갔어요.
오케이. 제가 벙커 제가 올릴게요. 피 많으니까.
네.
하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개줄, 개패.
이거 됐다, 이거. 저 그냥 걸어감.
야, 지렸다. 숨어 있었나, 보이?
네, 숨어 있었어요. 그거 못 잡나?
야,
어떻게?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시다 시 시
1파 모나, 우리 좀비인가? 1파 모나.
시다 시 뭐지?
우리, 우리 인간.
1파 가운데.
저희 인간.
아, 한 번만 따보자.
공수파단.
1파 가운데.
그래.
따뜻.
공수파단. 릴파 가운데 저승 와줘.
오케이.
맞아. 링크.
1파 모나. 1파 가운데?
응.
우리 날릴게요, 형.
어, 날려.
빼봐요.
잠깐만, 내 구석 넣어볼게.
오케이.
아, 안 들어가네.
아이고.
그쪽 형 혼자거든?
저가 돌게요.
어.
그거, 동훈이 형이 빨리 돌아볼래?
아, 가고 있어.
오케이.
구석, 구석, 구석.
어, 구석인데? 구석이야.
일단 그래도 돌게요. 혹시 모르니까.
더.
쏴줘. 날려도 돼, 날려도 돼.
응. 어차피 멀리 못 와, 여기서 가면.
그 조심? 너무 가까이 안 해도 돼.
우리 바로 쏘지 말자.
컷, 컷, 컷.
어우, 조심. 오케이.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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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버랜드 탈출했다.
근데 저기도 팀이 센 편이 아니다. <laughs> 할만하는데?
할만하다. 홀 하나.
그냥 이길 것 같은데?
모나임.
아, 또 파단 가기 좋은 자리다. 이 새끼네.
승률 100%거든.
그냥 밀어 뽑으면 된다, 이 새끼 이거. 가운데도.
오, 쫄아 있는데?
여기 셋일 것 같은데?
사운드 듣고 먹은 것 같은데, 이번? 아닌가? 아니네.
아,
괜찮다.
뭐야? 아우, 씨.
아, 까비, 까비.
와, 안 태워주네?
까비.
아, 좋지 않다.
까비. 지금 상당히 쫄아있다, 근데.
어, 저기서 오네?
안녕하세요.
아, 갔다, 이건.
어, 누구 오셨지?
까비. 우리도 따면 돼.
11파,
저승 중길. <clears throat> 아까 릴파였죠?
어.
네.
공수 와전 거 같은데?
오케이.
링크 가운데.
1파.
대대.
브리핑 좀.
다리 밑.
오케이.
오케이.
뭐나, 오케이.
뭐나? 사운드가 대테로 간 거 같은데? 쭉 뺀 거 같은데? 몰라. 모나 쪽에서 끊겼어.
아, 이거 파단 갔다, 파단 갔다.
하단 2번 봉 먹었어.
파단 갔어?
아, 소리?
아,
아, 씨.
살아보자.
아, 오케이.
숙주, 숙주 정문 쪽. 1좀 나왔나?
1좀 안 보인다, 1좀 안 보인다.
안 맞지? 아, 미치겠네.
내가 뒤에 볼 테니까 저 봐줘. 아니면 가운데 와도 돼.
여기서 하지 뭐. 1좀 뭐나?
<clears throat> 숙주 시장? 숙주 가운데다.
오케이. 1좀 다리 밑, 1좀 다리 밑. 뒤에, 동훈이.
오케이, 오케이. 빼자, 빼자. 태시로 빼야 돼. 오케이. <clears throat> 숙주 안 보이고.
숙주 홀 쪽으로 갔다? 홀 쪽으로 갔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푹 타겠다.
아니, 우리 이거 머나로 가보든가. 머나에서 해볼래?
태시, 태시. 태시 둘, 태시 둘.
이거 머나 2층에서 해볼래?
해보자, 해보자. 바로 갈게. 가자, 가자.
어, 1좀 대퇴 쪽으로 간 것 같은데?
파디도 조심해야 된다.
돌았다.
뒤 봐주세요. 한 명.
파디? 숙주 파디?
파디 오케이. 파디면 살짝 빼야 될 것 같은데? 대퇴로. 야, 뒤 본다.
오케이.
왔다.
대퇴 하나 왔다.
대퇴 왔다.
1좀 1좀 떨, 1좀 떨. 아, 숙주 떨, 숙주 떨.
속도 뭐다.
떨.
오케이.
1점 대퇴.
이거 한 명 전폭 보고 동훈 씨 전폭 볼래요?
대퇴 하나, 모나 하나.
동훈 씨 전폭 보고 내 먼저 쏠게.
나이스. 준포 컷.
쏴줘.
어.
준폭 됐다. 그거 그냥 번갈아 쏘면 된다.
오케이. 어. 이렇게 보자.
그거. 나이스. 이거
날라갔고.
전폭 봐줘야 돼.
아, 준폭 쓸 것 같은데?
어.
쏴줘.
못 돌, 못 돌.
아, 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가운데로 빠져. 야, 뒤, 묻지, 뒤. 어,
모찌 뒤. 아, 까비. 싸줬는데 이거 난간 맞네. 저 태시로 갈게요.
근데 한 명만, 아,
뒤돌리면 그냥 대퇴 가죠? 대퇴 가죠, 그냥?
와, 거기 3명 가는데?
나 안 죽.
거기 3명? 아, 1좀 여기 있네.
오케이. 가운데로 가요. 가운데로 가.
까비.
아이고.
아, 나 이거 탄 없어서 못 버티는데?
아.
바퀴 하나. 집 하나.
어, 다 따면 된다.
아, 안 들어오네. 에이. 아.